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25년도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크리스마스 당일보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뭔가 더 설레는 거는 저만 그런가요? 설레는 뭐 그딴 건 없고, 그래도 감정을 쫓아내다 보니까 또 요런 영상을 또 찍게 되었네요. 예전 제가 어렸을 때는 크리스마스 이브 끝나고 크리스마스 당일 밤에는 잠이 오지 않아 가지고 눈에 막 실핏줄 막 터지도록 산타 grandfather가 오기만을 기다렸는데요. 빨간 주머니도 없고 빨간 내복도 없고 빨간 양말도 없었고요. 그 당시 빨간 양말은 또 귀했고요. 아무튼 제 기억에는 모자 달린 잠바 있잖아요. 그게 모자랑 그게 분리가 됐거든요. 그거 분리해서 밤에 놔두고 어렵게 잠을 자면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바로 모자를 봤죠. 하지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어렸을 땐 다들 뭐 그 당시에는 뭐 제 또래도 그렇지만 찢어지게 못 살아가지고 선물 따윈 기대도 안 했거든요. 나이 먹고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고 아이가 생기고 주머니에 푼돈 좀 있다 보니까 그 기억이 뭐라고 뭐 아이에겐 가급적 크리스마스 때는 가급적 최선을 다해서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다들 저보다 더 잘 아시니까 그만 꼰대 소리는 집어치우고 본론적으로 하소연 썰 갑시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날씨가요 또 이럽니다. 이제는 뭐 놀랍지도 않네요. 크리스마스 당일 또 뭐 빨간불이 뭐 켜졌죠. 왜냐? 금토나 뭐 이런 좋은 날에는 왜 비가 올까요? 예, 진짜 흐린 것도 짜증나는데 비 오니까 짜증도 내기도 아깝습니다. 아, 진짜 씨. 세차장은 아예 뭐 강제 뭐 크리스마스 휴무를 그냥 때리는데, 요즘 제가 자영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잘 이제 보지도 않는 이제 뭐 경제나 <laughs> 주변 분위기에 대한 뭐 유튜브나 뭐 다른 SNS, 뭐 인터넷 소식, 뭐 그리고 얼마 없는 지인들 통해 가지고 뭐 이야기나 소소하게 토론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요. 연말 특수는 뭐 물 건너 간지는 좀 됐고요. 1년 전은 다들 아시겠지만 정치적으로 뭐 시끄러웠잖아요. 그때도 힘든 건 마찬가지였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25년도 연말은요, 뭐 캐롤을 안 틀거나 주변에 저희는 어린이집이 있다 보니까 뭐 거기서 틀이 안 달고 했으면은 뭐 춥고 비 오고 밖에 사람도 잘 안 다니는 뭐 평범한 평일 그 자체, 그 잡채죠, 그 잡채.
어제도 잠시 밤에 가족들하고 근처 나갔다가 주변을 봤는데 몰리는 곳은 분명 몰려요. 사람마다 몰린다는 기준은 좀 다르긴 하는데 분명한 건 확실히 여기는 몰리는구나 하고 느낍니다. 보이는 게 다라고 이제 큰 프랜차이즈 음식점이나 대형마트 음식점, 그리고 뭐 규모는 줄었지만 뭐 장난감 코너, 굿즈 판매점, 뭐 팝업스토어, 뭐 그리고 뭐 다이소 있잖아요. 딱 요런 곳은 사람들이 좀 있고요. 그 외 번화가에서 약간 외곽지 있잖아요. 뭐 한 동네 한 블럭 떨어진 뭐 그곳은 거의 시간이 멈춘 듯 뭐 좀 조용하더라고요. 거기에도 음식점, 뭐 세차장 등 뭐 상업시설 다 있는데 사람들이나 뭐 자동차들이 뭐 다니지가 않아요. 예. 뭔가 이제 극양극화가 되다 보니까 심지어 여기 분들도 전부 다 이제 끝없이 높게 자란 그 아파트 쪽 상권 쪽으로 돈 쓰러 다 갑니다. 그러니 전부 자영업자분들은 뭐 어떻게든 뭐 임대료가 비싸도 그쪽에 자리만 떴다고 하면은 아파트 쪽 번화가로 그냥 밀고 오십니다. 그냥. 요즘 번화가 쪽도 노란 스티커가 붙어 있는 곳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한 다리 건너 마을보다 너무 극명하게 차이 나니까 한숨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럼 변두리 인기 없는 곳은 뭐 어떻게 이 험한 그 2025년 연말을 보내야 할까? 예, 나름 생각해 봤거든요. 근데 솔직히요, 답은 없어요. 알고 있으면 모두 다 행복하고 부자 됐겠죠. 부자가 있으면은 뭐 덜 부자도 있고 뭐 더 밑에 계신 분도 계시고 그렇잖아요. 뭐 마음이 부자여야 뭐 진짜 부자다. 누가 그런 막말을 확 예, 아니고, 돈이 많아야 부자 맞습니다. 돈이 있어야 행복도 따라오고 미래가 보장되고 걱정 없이 삽니다. 이거는 한국에 거주하시는 미취학 아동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희 아이도 돈이라는 경제관념을 배우다 보니까 벌써부터 돈이라는 아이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확실히 자영업자는 돈을 벌어야 희망이 생기고, 희망이 생겨야 다음날 또 뭐 기대할 수도 있고, 뭐 그 돈으로 가족을 부양하고 남은 푼돈으로 뭐 미래를 뭐 준비하고 뭐 더 나아가서 이제 뭐 노후도 뭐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은 하루살이처럼 오늘 벌고 뭐 내일 폐업해야 되고 뭐 이런 미래만 보이니까 점점 자영업자는 하면 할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손해라는 인식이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매번 하는 말이지만은 연말은 고사하고 앞으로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해야 큰 마상을 입지 않을까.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첫 번째로 이미 뭐 좁은 땅덩이에 자영업은 포화 상태고 똑같은 업종이고 상호만 틀리지 결과는 똑같잖아요. 파일을 다 나눠 먹으니까 남는 게 없어가지고 원가에서 뭐 또 뭔가 줄여야 되고 거기서 손님이 또 눈치를 채든 또 소문이 나가지고 또 점점 퀄리티가 떨어져서 내리막길을 걷다가 나중에는 또 폐업하시고 세차업도 음식점하고 뭐 별 차이도 없고요. 그래서 전 세차업을 하다 보니까 남들처럼 똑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방법도 있지만 그런 건 잠시 접어두고 가장 먼저 했던 게 바로 가게 청소. 청소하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뭐 보수해야 되고 뭐 가게 집기도 너무 낡았더라고요. 뭐 그것 뭐 죽을 것 같은 기계도 있고 살린다고 진짜 애먹었거든요. 물 쓰다 보니까 이제 또 녹도 올라오고 뭐 녹이 감염된 구역이나 물건이 있으면 페인트 칠도 해야 되고 이미 감염이 됐으면은 뭐 버리고 또 얼마 안 하면은 또 다시 또 구입하고요. 내일 가게 정리할 거 아니면은 혼자 스스로 만들거나 먼지 쌓이고 안 쓰는 건 과감히 그냥 버려주세요. 그리고 원래 청소 정리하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전 뭐 전부 비누칠하고 닦고 하니까 매장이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것만 해도 새로 오픈했을 때 열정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은 생깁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였는데요. <laughs> 참 솔직히 저는 이거 두 번째가 거의 궁극적이긴 한데 저에게 활력을 주고 좋은 그 취미를 가지게 해주고 가족끼리 결속력과 이제 그 지인들과 뭐 좋은 관계도 형성해주고 무엇보다 큰 홍보는 안 되더라도 뭐 몇 분 오셔가지고 보고 진짜로 작업도 하시고 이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다 보니 또 저 같은 또 빡대가리도 이제 또 뭔가 또 아이디어가 또 생길 때도 있고요. 어쨌든 돈 안 쓰고 가게 홍보도 할 수 있으니까 뭐 도전 한번 꼭 해보세요. 뭐 저도 잘 못하지만 효과는 분명 있습니다. 물론 뭐 시간이 지나야 되겠지만은 꼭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가짐. 저희 세차장이 저희 세차장이든 뭐 음식점 사장님들은 그 뭐 코로나도 견디고 뭐 그 외에 더 힘든 상황도 어떻게든 버텼거든요. 물론 버티는 것도 뭐 쉬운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이대로 포기한들 뭐 달라지는 거는 뭐 빚더미하고 무너진 자존감하고 뭐 현실과 또 타협 좀 없는 거 있잖아요. 제일 짜증나는 거 불가항력 같은 나이, 늙은 나이밖에 없으면 늙은 나이. 뭔가 뒷배가 있거나 뭐 로또 1등 아니면은 현실상 뭐 현업을 그만두고 다른 걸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선택이고요. 배우고 다른 걸 한다고 해도 이미 많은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 것도 불투명하고 달라지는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장은 나이 레벨 제한에 턱 걸리고 배달 플랫폼, 뭐 대리운전 이마저도 뭐 젊은 피지컬 분들에게 밀릴 거고요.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또 자영업일 텐데 안 됩니다. 안 돼. 정말 한 달에 월세까지 못 내가지고 밀리고 보증금까지 손대야 되고 이런 상황 아니라면은 현업을 더 발전시키거나 뭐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뭔가 목표를 가지고 마음을 남들보다 다르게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기술적인 면이 뭐 부족하다면은 뭐 인간적인 면이 있잖아요. 뭔가 특별한 거, 아이덴티티 같은 거 있잖아요. 아이덴티티. 저는 그래서 고양이를 키웁니다. 무려 길고양이 있잖아요. 길고양이. 길고양이 키우고요. 얘는 뭐 그냥 알아서 그냥 저한테 찾아왔고요. 이 친구 가끔 그 출연 후원도 받고요. 영상 출연도 하고요. 장사에 도움은 안 되는데 뭐 언젠간 뭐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짧게 정리하죠. 분명한 거는 내년에 더 힘듭니다. 이건 100%고요. 큰 마상 진짜 안 입으려면은 나가는 돈부터 아껴 쓰시고, 뭐 쓸데없이 옷, 외식, 신발, 여행 절대 다 금지입니다. 특히 저희 같은 자영업들은 더욱더 일단 아낄 건 최대한 아끼고 각을 한번 재보고 현명하게 좀 생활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저도 힘들고 뭐 웃을 일도 없는데 그래도 그만두고 더 나은 극한 직업이 있다면은 뭐 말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업으로 끝까지 가실 거면은 뭔가 내년부터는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매장이나 둘 중에 뭐 하나는 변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자, 이거 이브부터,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재수 없는 말만 하는데요. 내년부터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손님 없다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뭐라도 바쁘게 뭐 투잡을 뛰든 뭐 유튜브를 하시든 가게 쪽 뭐 기술이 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관련 서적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 여유가 좀 있으면은 뭐 학원도 괜찮고요. 자기 발전 스펙을 쌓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하소연 그만하고 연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2025년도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내년에 뵙겠습니다.